바닷가에서 이제 좀 멍 때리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가 이제 이 색이라고 하고 있는 몸, 우리 보이는 사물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 보이지 않는 정신이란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시시각각으로 이제 이 짧은 시간에도 많은 생각들이 일어나잖아요. 그죠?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사물을 인식하는 눈도 있고 귀도 있고 무엇을 맛보게 되고 이렇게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 비교, 이런 마음들이 일어난단 말이죠. 어떤 사물이 길고 짧냐, 그건 이제 서로 비교 대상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동일한 것만 있으면, 젓가락 두 개만 있으면 다 똑같아서 비교 대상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워낙 빈부격차가 이렇게 커지고 하다 보니까 그런 세상을 꿈꾸는 거 아니에요. 누구나 동일한 세상. 이제 그런 부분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생산수단, 이것을 이제 국가가 공동 소유하는 거죠. 국가 소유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나온 생산물들, 이걸 이제 공동으로 분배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차별 없는 세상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차별이 없으면 이제 발전이 안 되죠. 그렇죠? 대신에 아름다운 이제 이 자본주의가 탄생을 해야 되는데, 그건 더 많이 가진 사람들이 이 사회에 이제 많은 기여, 기부를 함으로 인해서 가난한 사람도 이제 같이 동반해서 이렇게 살아가는 그런 제도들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마음이 평안한 게 이게 제일인데, 항시 이렇게 눈하고 뭔가 이렇게 가지고 있다 보니까 비교 대상이 돼요. 남의 가진 걸 바라다 보게 되고, 그래서 나도 좀 저렇게 얻고 싶다, 갖고 싶다, 막 이런 이제 구하는 그런 욕망이 생겨버리죠. 그러니까 이것 또한 이제 고통 아니겠습니까? 이게 또 사람이다 보니까 어떤 자신하고 이제 반대되는 이성에 대한 그런 사랑, 이런 개념도 이제 싹 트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보고 싶은 사람도 생기게 되고, 또 세상 살다 보면 정말 이 사람하고는 좀 마주치기 싫은, 마주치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사람도 계속 보게 되고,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만일 직장 상사가 그런 분이면 뭐 직장을 다니는 일이 이제 끔찍하죠. 그리고 인간 그 자체, 육신과 정신에서 오는 온 그 자체에서 생기는 이제 우리 고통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생로병사의 이런 어쩔 수 없는 인간이 겪어야 되는 이런 고통과 더불어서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고통이 있는데, 그 살면서 이제 기쁨도 느끼고 슬픔도 느끼고 뭐 비통함도 느끼고 애절함도 느끼고 이제 그러면서 살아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근데 항시 이렇게 이쪽은 이제 파도가 좀 치진 않고 있잖아요, 그렇죠? 고요한 이제 호수 같은 그런 강물 같은 그런 느낌인데 꼭 뭐 바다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운데, 제가 이제 흔히 강물이 좀 도도하게 이렇게 조용하게 이제 흘러갈 대로 흘러가는 유구한 역사를 가지고 말이죠. 그래서 우리 인류에게 이제 도에 가장 가까운 그 사물이 물이에요, 물. 예, 물이 흘러가는 거 보면 이제 높은 데서 낮은 쪽으로 흘러가고, 어떤 소 같은 데 이렇게 있으면 안 채워졌으면 이제 다 채운 다음에 흘러가고, 어떤 모난 돌이 있으면 이제 그 돌을 돌아서 이렇게 흘러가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차기 전에는 물은 넘치지 않아요. 그리고 말이 없어요. 말이 필요 없어요. 그래서 항시 자연에 오면 이렇게 마음이 좀 겸허해진다 그럴까요? 좀 숙연해진다 그럴까? 막 이렇게 뭐 인간 세상이 아귀다툼이잖아요. 지옥이잖아요. 그렇죠? 내가 경쟁에서 밀리면 정말 살기가 어렵고 막 이런 세상이니까. 그래서 이 마음의 평안, 이게 무엇인가 이렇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요. 저도 이제 시시각각으로 일어나는 뭐 많은 고민들이 있잖아요. 사람이다 보니까 또 마음이 불안해지기도 하고, 이게 마음이라는 게 평안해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맺고 있는 이 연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인연들에 의해서 계속해서 어떤 문제가 파생이 돼요. 내 남편 문제가 아니면 내 자식 문제, 또 아내 문제, 내 부모 문제, 건강 문제 포함해가지고 자연적으로 오는 고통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은 고통이 있습니다. 꼭 뭐 돈이 많다고 고통이 다 없는 게 아니에요.
인간이 어쩔 수 없는 인간으로서의 그 생로병사 고통이 있기 때문에 돈 가지고 해결이 안 되는 고통이 있어요. 뭐 대신 아파줄 수 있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간의 마음을 불안하게 하는 그런 요인들이 항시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세상에서 구해지지 않더라도 답이 이 물질적인 내가 추구하는 유쾌한 쾌락, 뭐 탐욕 이런 걸로는 채워지지 않을 때 그래도 좀 청정한 무엇인가 이렇게 찾고자 이제 불교에 귀의하기도 하죠. 그래서 그 고라는 거, 괴로움이라는 거, 이거하고 이제 평생 싸워나가는 거 아니겠어요? 이 소유를 줄이면서 참 누더기 옷 같은 거 한두 벌 입어가지고 평생을 이렇게 입고 사시면서 또 많은 식사를 하지 않고 그러면서 열심히 또 공부하시고 또 수행하시고 이러면서 평생 이 청정하게 그 맑은 모습으로 이제 살다 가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우리가 추구하는 쾌락, 이 유흥이라는 거하고는 달라요. 뭐 유흥에 한번 빠지면 여러분들 뭐 도박이나 술이나 뭐 이런데 유흥에 한번 빠지면 이제 계속해서 그런 일들을 해야 되죠. 더 강도 높은 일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나쁜 일을 하게 돼요. 그런데 이 자연주의자들은 그런 일들을 잘 안 하기 때문에 뭐 그런 일에 빠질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의 욕구가 좀 상대적으로 작아요. 없지는 않는데, 그래서 마음이 평안한 거 사실 말이 필요 없잖아요. 근데 최근 우리나라 보면 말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주장들이 굉장히 난무해요. 뭐 그 사람 의견이 100% 옳을 수도 있지만 그렇지도 않을 수도 있거든요. 서로 상대방의 얘기를 들어주고 자기의 경험과 자기의 축적된 지식으로 판단을 해서 시비를 가려서 의사결정을 해주면 되거든요. 강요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뭐 팟캐스트다 뭐다 해가지고 막 진짜 그런 게 너무 난무해요. 우리나라 이 국민들 숫자나 경제력 뭐 이런 거에 비해서는 종편 방송수도 너무 많고요. 방송인들도 너무 많고 여기다 뭐 개별 방송 뭐 해가지고 굉장히 많습니다. 뭐 주식도 뭐 엄청나게 많죠. 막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네, 그런 걸 함부로 정보를 전달하기도 굉장히 어려워요. 저도 좀 조심스럽긴 한데. 그래서 <laughs> 좀 바보 같아요. 막 이렇게 과장되고 헛되게 막 이렇게 주장할 수도 있는데 그게 양심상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 주중에는 뭐 열심히 <laughs> 모니터 보다가 이렇게 주말 되면 이제 저 사람 많은 이렇게 관광지 이런 데를 그런 쪽보다는 이렇게 조용하게 좀 혼자서 생각할 수 있는 곳 이런 데가 좀 좋긴 해요. 일단 남의 시선이 별로 없고요. 좀 평안하기도 하고, 그리고 언제나 보더라도 자연은 좀 유리하잖아요. 사람을 좀 숙연하게 만든단 말이죠. 만약에 이런 모습을 인위적으로 어떤 조성을 한다 그러면 돈이 얼마나 들까 막 이런 생각이 들어요. 참 자연은 굉장히 유리하다 이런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자연에 오면 말이 그렇게 많이 필요한 건 같지는 않아요. 제가 이제 한 700m 정도 되는 그 높은 데 살았는데, 제가 이제 가장 좋아하는 때가 새벽이에요. 새벽. 한 새벽 3시쯤 이렇게 향기로운 아침 편지를 이제 써놓고 새벽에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그 모든 게 이제 산이잖아요, 주변이. 그러면 나오면 이제 좀 찡해요. 짱하다 그럴까? 이 새벽 공기가. 예, 굉장히 그 맑고 상쾌하죠. 근데 언제 느끼느냐? 그 산골에 살 땐 잘 몰라요. 근데 서울 같은 데 딱 나오면 가슴이 답답해요. 공기 자체가 다르니까, 그 환경 자체가 다르니까 멍청해지죠. 도심지 막 바쁜 데 가면 사람이 좀 시골 사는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한가롭게 살다가 바쁜 데 가면 멍청해지잖아요. <laughs> 이 선유도 무녀도라는 곳에 이렇게 좀 오늘 걸어 다니고 있는데 굉장히 조용하고 너무 좋네요. 어떤 특정한 막 이렇게 순간에 쾌락이 오지 않아도 정신적으로 이렇게 막 깊은 생각을 하지 않아도 가만히 있어도 이 주변의 환경이 사람을 좀 차분하게 이렇게 만들면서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 원래 이 선유도는 전국에서 관광을 되게 많이 옵니다. 수도권에서도 굉장히 많이 와요. 이 태안반도 쪽으로는 선운사 포함해가지고 굉장히 송광사도 그렇고 가문 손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지리산 이 부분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 변산, 지리산, 남원, 하동 이쪽으로 굉장히 관광객들이 많이 오시는 곳 중에 한 곳이에요. 특히 봄에 이제 꽃필 때. 근데 오늘 오다 보니까 이 전주 쪽은 이팝나무를 많이 심어놨어요. 가로수로. 이 새만금 쪽도 이팝나무를 굉장히 많이 심어놨어요. 이팝나무가 흰색으로 이제 굉장히 아름답게 이렇게 펼쳐져 있더라고요. 재미없죠. <laughs> 이렇게 막 신나는 그런 <laughs> 얘기하고 막 이렇게 도박 얘기하고 막 이런 얘기 해야 재밌을 텐데, 그냥 마음이 불안한 마음을 어떻게 좀 평안하게 가져갈까. 그래서 이렇게 가끔 조용한 자연에 나와서 그냥 멍 때리고 말없이 이렇게 자연을 감상하는 이런 부분도 좀 마음을 대단히 평안하게 해줄 수 있는 일이다. 이런 생각에 잠깐 이렇게 내용을 전해드렸습니다. 바람도 시원하고 단지 낮에보다는 이제 좀 많이 추워졌어요. 안개도 이제 많이 끼고 있고, 장자도 이런데 이제 안개들이 쭉 껴서 섬들이 이렇게 낮에보다는 좀 신비스럽게 보이네요. <laughs> 하여튼 늘상 이렇게 제가 주말에 나와서 자연 속에서 이렇게 잠깐이나마 심호흡을 할 수 있는 것은 제게 있어서는 참 좋은 행복입니다. 제가 숲속에 있든 바닷가에 이렇게 앉아 있든 조용하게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이런 일, 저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행복한 일 중에 하나예요. 이상으로 방송을 마칠게요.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급식의 주식여행은 언제나 향기롭습니다.